네, 한 알의 밀알 되어 썩어지리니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이 가사 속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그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됐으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살기 사실 힘들지만 우리가 아주 조금이라도 닮아가길 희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들어왔어요. 찬양의 쉼터 매월 마지막 주에 청년 비전을 품다 코너로 진행하는데요. 지금 군산을 주 무대로 청년 복음화에 힘쓰고 있는 케노시스 청소년 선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서 케노시스 청소년 선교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들었는데요. 다른 데도 아니고 특별히 학교에서 기도 모임을 하신다고요. 그런 다짐한 이유가 특별히 있나요?
청소년들이 가장 많이 삶 속에 살고 있는 곳이 학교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많은 시간을 통해서 있는 학교 안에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고, 오히려 또 크리스천과 비크리스천들이 함께 모여있는 학교 속에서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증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많이 보게 돼요.
네.
그래서 학교 기도 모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한다는 사실을 말할 수 있는 곳, 그것이 학교 기도 모임이 특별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특별히 학교 기도 모임 가운데 집중하고 청소년들 세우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또 학교에서 기도 모임을 한다고 하면 사실 좀 이상하게 보는 분들도 좀 있으시고요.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처음에 이제 학교로 들어갔을 때는 그 학교 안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이 좀 이렇게 힘든 상황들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 학교 안에서 아이들의 상황이 기도를 하거나 예배를 하거나 할 때 그게 자신감이 없고 숨어져 있고 나타내지 못하는 마음들이, 저 역시도 이제 저희 아이들이 사춘기를 좀 많이 심하게 겪은 편이에요. 근데 학교에 이렇게 보내놓으면 분명히 학교를 내려다 줬는데 안 왔다는 거예요.
네. 네.
그때 엄마의 마음으로 정말 너무, 아, 이 학교는 기도는 너무 절실한 거구나.
아유. 네.
그리고 또 삶이 또 교회와 가정이 이렇게 충실히 한다고 해도 이런 부분들이 학교가 협조가 안 되면 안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학교 선생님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렇게 해서 이 모임이 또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예.
네. 그러면 그 어릴 적에 아이들이 이렇게 방황을 했었는데 그 아이들이 어떻게 지금은 성장을 했는지 또 궁금하네요.
예, 지금 그때는 학교 전화 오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학교에 기도 모임을 세울 때 저에게 그때 드는 마음들이 그러니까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면 끝까지 이게 이루리라는 말씀을 저한테 주셨어요.
네.
그때 이 자녀들을 이들을 세우듯이 계속 세워나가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훈련 과정도 그치고 또 이렇게 또 캐나다 가서 공부도 하면서 지금은 예배자로도 서 있지만 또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또 지금 서울의 그 숙명여대 음악치료대학원을 나와서 지금 음악치료사로 예, 영혼을 또 만져주는 그 치료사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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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행복하죠.
네. 아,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사실은 그 아이들이 그 사춘기 시절을 겪으면서 이렇게 마음이 아프셨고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이제 그런 간절함으로 시작을 하신 거지만 아이들이 장성을 하면 굳이 사실 하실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10년이 넘게 선교회를 하고 계세요.
네. 네.
이 활동을 특별히 유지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 학교에서 이렇게 모든 청년들을 세웁시다, 뭐 이렇게 청소년들을 뭐 키웁시다라고 사람들은 많이 외치지만 이들과 함께하면서 호흡하며 뭐가 필요한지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를 우리 어른 세대들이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이 저희는 너무 이렇게 공감이 돼서 언제까지나 함께하며 같이 간다.
네.
그러나 요셉이 30이 되는 그 나이가 됐을 때 국무총리를 맡을 수 있는 역할이 되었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사역을 계속 하다가 내 나이가 몇 살이든 상관없이 이들이 30이 되면 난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들을 세워나가는 일, 모든 일을 이양하는 일에 좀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마음들이 지금 그동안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감사하죠.
네. 다른 분들은 또 어떤 청소년기를 보냈는지 참 궁금한데요. 한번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학교에서 이제 기도 모임이 원래 있었는데 저는 이제 나가지 않았었어요. 처음에는 있다는 거는 알고 이제 나가지 않았었는데 이제 저는 이제 고3 때 이제 나가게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도 교회를 이제 모태신앙에서 계속 다녔지만 이제 앞에 기도 모임 설명해주면서 말씀해 주셨지만 그 학교에서의 삶과 그 교회에서의 삶이 좀 이렇게 뭔가 달랐던 그런 부분들이 이제 믿지 않는 친구들과 같이 놀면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기도 모임에 나가게 되면서 이제 아침 자율학습 시간 같은 때 이제 큐티하면서 말씀 묵상하는 시간도 갖고 이제 점심 시간에 같이 모여서 이제 기도 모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정말 이 학교에서에서 삶으로 이렇게 예배하는 모습이 예, 그렇게 <laughs> 보여져요.
네.
네.
그러면 그 생활 속에서 나도 섬겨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졸업을 해서 20살이 됐을 때 이제 케노시스 헌신자로 들어와서 네, 이제 이번 연도 4월에 간사 임명을 받았습니다.
네. 와, 그런 섬김을 통해서 그러면 정말 성장을 하셨네요.
네. 네.
그럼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 학교에서 기도 모임
네.